반갑습니다. 예, 천자문 시간입니다. 오늘은 63번째, 63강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63강째는 호봉파련 가급천병이라는 내용이고, 저번 시간에 62강째 배웠던 불화장상 로협괴경 잠깐 전체 개요만 설명하고 오늘 강의 들어갈게요. 불화장상, 관청 부자잖아요. 그래서 궁궐 안에 보니까 관청들이 쭉 펼쳐져 있는데, 장상 할 때 장군, 그 다음에 재상, 이런 거는 문신, 무신들의 관청들이 펼쳐져 있다, 이런 뜻이고, 로협괴경, 로에는 협괴경, 회화나무 괴자, 공경할 때 경자입니다. 괴경나무들이 협끼고 있더라. 이 말은 회자가 이제 회화나무 괴자인데 삼공나무 괴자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삼공나무, 삼공벼슬을 하는 사람 표시를 하기 위해서 회화나무를 심었다 그랬죠. 그래서 삼공괴, 경은 구경, 구경 대부들이 또 서는 자리에 나무를 심었다는 가시나무, 구극이라 한다 그랬죠. 가시극자 써가지고 구극. 자, 그런 이야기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인데, 자, 로협경할 때 로자는 우리 중국 궁실은 오문구조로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오문구조 중에서 제일 마지막이 로문이라 그랬죠. 그래서 궁궐 입구부터 고문, 고문, 치문, 응문, 로문 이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문부터 마지막 문까지, 로문까지 이렇게 나무들이, 회화나무와 구극나무들이 펼쳐져 있더라. 그럼 로문을 지나면 이거는 이제 연조 공간이란다 그랬죠. 내조 공간 또는 연조 공간, 즉 왕실의 개인적인 사생활 공간 이 말입니다. 그래서 로문 안으로는 연조 공간이라고 그러고 로문까지는 왕이 정치하는 치조 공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리고 오늘은 63번째 호봉파련 가급천병인데, 이 호는 민호를 이야기합니다. 민호. 즉 한나라 때 공신들에게 지급했던 민호. 그 민호를 봉해주고 파련을 봉해줬다 이 말이냐. 그래서 요거는 잠깐 우리 주나라, 한나라, 진나라, 그 다음에 한나라 이렇게 내려갈 적에 그 중앙집권 제도에 대해서 한번 잠깐 살펴보면, 주나라는 봉건제도였다, 그죠?
주나라는 봉건제도, 천자부터 서인에 이르기까지 봉건제도였습니다. 자, 이 춘추 전국시대에 주나라를 통일한 게 진나라잖아요. 진나라는 진시황이 강력한 중앙집권제를 실시했습니다. 중앙집권제, 그를 군현제라 그러거든요. 군현제도. 그게 모든 권력은 중앙으로 집중되도록 각 군과 군 밑에 현을 두었다 이 말이겠냐? 군현제도. 자, 그래서 진나라는 또 15년 얼마 못 가죠. 얼마 못 가고 바로 그 유명한 우리 초한지에 나오는 항우와 유방 싸움에서 최종 승리자는 유방이잖아요. 그래서 유방이 세운 한나라. 자, 한나라는 봉건제도하고 군현제를 같이 병행시켜서 실시를 합니다. 그걸로는 군국제라 그래요. 군국제. 그래서 한나라 때는 이 제후도 있고 왕도 있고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공신들에게 한나라를 마지막으로 이제 승리를 하고 한나라를 세운 유방이 그런 한나라를 세운 공신들에게 민호로 8현씩 봉해줬다. 그게 호봉 8현입니다. 해주고 제후국으로 삼았다. 그래서 제후가 다스리는 나라로는 국이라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나라 때는 제후, 진시황 때는 제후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유방이 한나라를 세우고 나서 각 한나라 공신들, 한나라를 세울 적에 공을 세웠던 공신들에게 민호로 8현씩 봉해주고 그들을 전부 제후로 삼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가급 천병 할 때 가짜. 요 가짜는 이제 원래는 대부들에게 나눠주는 이 나라를 가라 그러거든요. 가. 이 가에는 가마다 급천병, 천병을 지급했다. 이런 뜻입니다. 가급천병. 즉, 정리하자면은 진나라가 제후 책봉을 없앴죠. 제후 책봉을 없앴단 말은 봉건제도를 안 했다 이 말입니다. 진시황이 봉건제도를 없애고, 즉 제후를 다 없애고, 그런데 한나라 초기에 다시 황제의 그 자제들은 전부 다 왕으로 삼고, 또 국가의 중신들, 장군이나 정성, 공경대부 이런 사람한테는 급천병, 천명의 병사들을, 즉 개인 병사들을 주어서 그들을 보호하고 호위하게 하고 제후로 삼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게 가급천병이 되겠습니다. 자, 글자를 하나씩 보면서 보충해 볼게요. 호 그러면요. 호. 이거를 지계호라 그러거든요.
지계라는 말은 순수한 우리말로 한쪽만 있는 문, 즉 외짝문을 지계라 그럽니다. 보통 책자에 보면 지계문호 이래놨거든요. 이 문이라고 안 붙여도 됩니다. 지계 자체가 문이니까, 외짝문이니까 위에다 또 문을 붙이면은 두 개가 중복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지계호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지계호, 가가호호 할 적에 집 호자로도 쓰이고 또 집에 있는 문, 문짝, 그런 외짝, 문짝, 호도 되고. 자, 그래서 집 호자, 여기서는 민호 할 때 호자가 되겠습니다. 봉자는요, 흙토 두 개가 여러 흙을 봉긋하게 위로 쌓았다 이 말이거든요. 오른쪽에 마디촌자 손이 들어갔습니다. 손으로 흙을 이렇게 둥글게 쌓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무덤에 우리 위로 쌓은 그 불룩하게 솟은 거를 봉토라 그러잖아요. 봉분이라고도 하고, 그죠? 봉분, 봉토 이렇게 합니다. 자, 요 글자는 우리 갑골문에 요 그림 글자가 나오는데, 갑골문에는 요런 흙더미 위에 사람이 손으로 나무를 심는 모습으로 그려놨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나무를 심어서 어떤 경계를 표시했다, 이런 뜻인데, 여기에서 이제 파생해가지고 뭐 봉하다 이런 뜻으로 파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땅을 봉긋하게 쌓았다. 원래 이제 지금 이렇게 쓰이죠. 그런 경계가 있는 땅을 지급한 게 봉토라 그러잖아요. 봉업, 제후들한테 나눠지는 봉토를 준다 할 적에. 팔자는 요거는 숫자로 8이고요. 숫자로 가차해서 쓰는 겁니다. 숫자는 다 가차해서 씁니다. 가차 문자. 원래 뜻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팔자는 원래가 양쪽으로 똑같이 균등하게 나눴다는 뜻입니다. 요 팔은 별야. 즉 똑같이 균등하게 양쪽으로 나눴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반반자도 보시면은 반반자도 이렇게 쓰잖아요. 반반 왼쪽에 요거는 소우자입니다. 소우자에 오른쪽에 이제 나눌 팔자 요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소뿌리, 소우자는 소뿔 모양을 그린 건데 소뿔이 양쪽으로 똑같이 반반으로 탁 나눠지잖아요. 그런 나눠져 있는 뿔 모양입니다. 그래서 나눌 팔, 팔현, 현 보겠습니다. 현. 현자는 원래가 매달 현자입니다. 사람을 밧줄에 묶어가지고 나무에 거꾸로 매달린 모양. 그래서 원래가 매달릴 현자입니다. 매달현.
자, 이거를 현령이니 군현제니 할 적에 이제 고을이란 뜻으로 쓰이면서 매달 현자는 또 밑에다가 마음심자를 이렇게 하나 더 적었죠. 지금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매달현 위에 거 요거만 하면은 고을현. 고을현자는 원래 사람을 눈목자니까 사람이잖아요. 사람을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놓은 모양, 여기다가 묶어서 밧줄, 실사는 밧줄이니까는 밧줄에 묶어놓은 모양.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즉 고을이란 거는 서울이 아니고 저 말단 지방 고을이니까 거꾸로 매달아 모양을 했습니다. 중앙에서 그죠? 쭉 밑으로 말단으로 가면은 현이 고을이 있겠죠. 그래서 거꾸로 매달아 모양이니까는 중앙에서 거꾸로 내려가면은 지방 마을이 있다. 이렇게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가자. 집가자는 집면자 밑에 멧돼지 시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돼지 시. 자, 돼지 가자가 있거든요. 돼지 가자는 우리 돼지 시자에 오른쪽에 요 빌릴 가자, 요게 돼지 가자입니다. 자, 이 야생 돼지를 사람이 집에서 길렀죠. 그래서 위에 집면자가 들어갑니다. 집에서 길렀다는 얘기는 길러서 잡아먹기도 하고 또 제물로 쓰기 위해서 집에서 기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야생 돼지를 집에 가져와서 길렀다 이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도 우리나라는 지금 제주도나 어디 뭐 일부 남아 있겠지만은 중국 저 시골 마을에도 밑에는 돼지, 위에는 사람이 사는 이런 집들이 간혹 있습니다. 자, 원래 그래서 이제 야생 돼지를 집에서 기르기 위해서 위에 집면자를 붙여서 집에서 길렀다. 돼지 가짜는 이렇게 쓰다가 오른쪽에 있는 요거 빼버리고 지금 이렇게 쓰고 있죠. 집 가짜. 급, 지급 판단할 때 급자 보이시죠? 실사의 오른쪽에 합칠 합자입니다. 긴 실을 만들기 위해서 실을 계속 꽈가지고 합쳐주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어서 길게 이어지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실을 길게 잇기 위해서 여러 가닥 꼰거를 합쳐가지고 계속 이어줘야 길게 긴 실이 되잖아요. 그래서 실을 계속 합치도록 이어준다. 그래서 이어줄 급자입니다. 직업 판단할 적에 줄급, 이어줄 급 이렇게 되는 거죠. 가급천, 일전천자. 일전천자는요, 사람, 요렇게 하면 갖고 오면 우리 사람을 요렇게 그립니다. 일전천. 여기에 요렇게 선을 그어가지고 천이라는 사람의 수가 1000명이다. 일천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원래가.
사람의 수가 천, 그래서 많다는 뜻이에요. 숫자로 우리 천은 아까 여덟 팔도 그렇고 이 팔은 가차 문자라 그랬어요. 원래 뜻이 아니고 이 숫자 천도 마찬가지. 지금 가차해서 천으로 쓰지 원래는 많은 숫자의 사람 이런 뜻입니다. 천. 그리고 우리 천산 만산 할 적에 봐주세요. 천산, 천개의 산이 아니고 많은 산. 만산 할 때 만자도 일만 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만 만자도 많을 만자예요. 숫자로 많은 가차에서 쓰는 거고, 그래서 천산만학 할 적에도 천이나 만이나 다 많다라는 뜻. 자, 그래서 고대는 이런 방식으로 천 단위를 가지고 수를 표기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사람 숫자를 천으로 헤아렸으니까. 참고로 또 2000은 또 사람 요래놓고 두 개를 껐습니다. 3000은 세 개 긋고 이렇게 표시를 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5000까지 이렇게 천 단위로 천 단위로 묶어서 5000까지 기록을 했다. 이런 뜻이 있고요. 천병, 병사 병자를 보십시오. 병사 병자는 위에는 도끼건, 즉 무기를 나타내는 도끼건자가 되겠죠. 밑에 요거는 두 손 받들 공입니다. 이렇게 위에는 무기를 무기고 밑에는 두 손 받들 공, 이 모습. 그래서 두 손에 무기를 가지고 있는 병사. 그래서 병사병 이렇게 되겠죠. 자, 오늘 글자들은 대체로 쉽습니다. 호봉팔현, 즉 하나라 공신들에게 민호로 8현씩 봉해주고 제호로 삼았다 이런 뜻이고, 또 가에는, 가는 우리 집이 아니고요. 가정집이 아니고, 여기서 가라는 말은 우리 봉건제도에 천자가 다스리는 기땅, 그 다음에 이 천자가 제후한테 나눠주는 국, 나라 국자, 국, 그 다음에 이 제후가 또 대부한테 나눠주는 가. 그래서 가라는 말은 대부들급 이상, 대부급 이상, 즉 공경대부나 정승이나 장군들 이런 사람한테 병산을 나눠줘 가지고 호위하게 만들고 또 이런 사람들한테 천병의 병사를 주었다 이런 뜻입니다. 가급 천병. 네, 이해가 충분히 됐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63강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